열 들고 돌아다니지 말아라 진짜. 아우. 암살 어딨지? 여기 있나? 연막인데도. 왜 그로기가 안 들어가냐? 아까부터?
아, 안녕하세요.
철보 뺐고.
노탈, 암수 노탈. 헐.
지금 철꽃 얼리고 있는데.
가운데로 와요, 시아님. 여기 암영 왔다. 아니, 무용암사.
야, 죽을 뻔했다.
아, 1대1 교환 안 좋아. 아, 복자 있는 줄 알았는데.
중앙, 중앙, 옆에 있다.
못 돌릴 거예요. 암살 살아있지 않나?
공중. 나이스.
암살 죽었고. 앞라인 뜯어야 돼요.
앞에 천도사 왔어요. 가운데.
역사 철권 못 치게 막을게요. 역사 노탈.
가운데 명도 조심.
역사 노탈이에요.
사신 클.
사신이 셋이에요.
아, 그래요? 어쨌든, 숭어님 클.
야, 이게 민씨가 들어가나?
역사 대탄.
우리도 민씨. 히로님, 루현님 노탈이에요.
주도사 조심해요. 공중.
잡았고. 우리 뒤에 암살. 여기다 장판 깔아드릴게요.
아, 죽겠다.
민씨.
암살자 암영으로 바꿨어요.
은사. 가버릴 사람이 없구나. 아, 이거 승원님이 주술이구나. 천도사인 줄 알았네.
네, 청수란 분이 천도사.
맞다. 천도사 노탈. 청순이 노탈이에요. 청순이 먼저. 민씨. 관계 다 빠졌다, 청순님. 은사, 홍콩.
천도사 공중. 사신 들어갔어요.
우리도 죽네.
하나.
일단 키를 좀 아끼죠? 돌리게. 저희 공사분 두 분 있으니까 천천히. 은사 잡았고 킬 1점. 가지 마요. 윤회 조심. 민씨 지금. 아이고. 민씨 날렸다.
역사 들어온. 역사. 저거 사신 때문에 그러는 거지?
예. 명도지문이 3개 깔려가지고 역사 노탈 하나 깔렸고. 하나 깔릴 때마다 저희 팀 한 명씩 죽거든요. 그래서 앞라인 들어가야 돼. 앞라인. 하나 잡았고. 더 들어오셔야 돼요. 빙글님.
잠깐만요. 어디?
역사는 저기 우리 원거리한테 맡겨요. 그냥 다 들어오셔야 돼요, 이거.
잠깐 기다려봐요. 갈 수 있어요, 말이야.
노탈, 노탈. 주도님 노탈.
오케이, 클. 역사 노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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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다운.
우리 센 가지 말고 앞라인 잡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운만 걸면 돼. 그거 죽여도 돼요. 다시 핵이 빠졌어. 아. 역사 타격이 없어요. 뒤에 조심.
어디 갔지?
은사. 아, 노탈. 어디 갔냐? 뒤에 주술. 노탈. 피어님 노탈.
역사커. 아, 무영암살 가운데 있어.
주술 다 노탈.
주도사 노탈이에요? 아, 나 피가 없어. 뭐야, 그거 냉수죠. 조금만 기다려요. 공중. 앞에 하나 더.
네. 노탈.
노탈. 확인.
얼릴게요.
해체할 게 없어, 근데.
얼릴게. 예. 그 뒤에 많아서 캐치 안 될 거예요.
일단 빠지죠. 하나 더 왔다. 3명. 구슬 마침 다 왔네, 이거.
은사.
일로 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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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사. 나 죽었다.
아, 근데 때릴 게 없어.
다 가요, 이번에.
가운데 들린다.
못 돌려요. 은사. 땡겨올게.
인식 빠졌다.
뒤에.
저항이 너무.
형수님 노탈. 센터 싸움하면 안 돼.
무영클. 광신.
은사. 땡겨올게요. 뒤.
어디, 어디, 어디.
땡겨올게요. 노탈.
아, 노탈이다. 근데 이게 지금 때릴 게 없어. 방금 암살 잡아가지고.
아, 그래요?
네, 산사태가 없어, 지금.
어그는 제가 끌게요. 좀 빠져보세요.
지금 77초. 야,
여기도 노탈. 승원님도 노탈. 갈 거예요, 곧. 윤씨 지금
네, 이거 노탈. 네, 확인.
다 잡은 것 같은데?
클.
잠깐만, 센터 더
가운데 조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은사. 방방한테 뺐는데 아깝다.
연사 된거 맞아요? 이거 공중, 공중, 공중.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때릴 게 없어, 때릴 게 없어, 때릴 게 없어.
뒤에 조심, 뒤에. 내가 죽었어.
봤어요. 하나 잡았고.
다시 탈기 빠졌어요, 저거. 송어.
많이 죽었다. 3kill 차이.
금방 갈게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천독사 들어와요, 지금.
역사 버려도 돼요.
뒤에 조심.
총수부터. 2, 1, 지금.
천도사 조심.
윤씨 지금. 버리죠? 뒤에 암영 들어왔어. 센터 조심.
네, 확인.
승원님 노탈. 뒤에. 센터 들어간다. 승원님 노탈. 아, 명도 빨았다.
은사. 아, 못 보겠고요.
지도사 노탈이에요. 아, 나 지금 스킬 없다.
이거 킬 차이 너무 나가지고 민씨가 없다. 시계님 잡고
텔 역사 철꽃. 저 철꽃 돌아갔어요.
주도사님 노탈. 우리 민씨. 숭어님도 노탈. 땡겨올게요. 이거 루어님 노탈, 숭어님 노탈. 지금 여기 있는 거. 좀 더 들어와 주셔야 돼요, 벨님.
숭어클.
나이스.
유어클.
암살 위치 안 보임? 안 돌려도 돼요?
아니, 아까 전에 잡았어요. 조금 전에.
걸릴게요. 아이고. 왜 안 오냐? 온다. 총수님. 땡겨서 노탈 만들고. 왜 내가 한 방에 죽냐?
역사 노탈. 수고하셨습니다.
Holding on to what I know, to everything I've learned, what is real.